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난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골반에 좋은 요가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왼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오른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밀착시키고 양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바닥에 앉으세요. 왼 다리 안쪽에서부터 앞볼까지 길어지도록 하고 왼쪽 팬티 라인이 더 펴지는 느낌으로 왼 앞골뿌리를 멀리 밀어주세요. 발날이 어느 한쪽 쓰러지지 않게 수직으로 세워놓은 채 왼손은 다리 안쪽 바닥 짚고 오른손은 뒤로 열중쉬어 허벅지 안까지 잡을 수 있다면 잡으시고 그렇지 않다면 손등을 내 골반춤에 댈게요. 숨을 마실 때 배꼽 아래 하복부를 위로 들어 올리세요. 숨을 내쉴 때 왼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이며 목과 머리에 힘을 놓으세요. 숨을 마시면서 하복부를 끌어올리는 힘 잊지 않고 숨을 내쉴 때에는 나도 모르게 꽉 쥐고 있는 어깨 승모의 힘을 툭 하고 내려놓으세요. 마시고 오른 배를 조금 더 들어 올려요. 내쉬고 마시면서 배 들 때 왼 옆구리에도 숨을 채우세요. 편안하게 숨을 내쉴게요. 마시는 숨 여전히 배는 들면서 양쪽 가슴이 모두 펼쳐지게 동시에 그 펼쳐짐을 오른 손끝까지 쭉 뻗어내세요. 손목이 픽 쓰러져 있지 않게 손가락 끝까지 펼치고 마시면서 배가슴을 들고 내쉬면서 어깨 승모의 긴장을 놓으면서 목이 더 편안해지게 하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가능하다면 왼손 조금 더 먼 바닥을 짚어볼게요. 배를 들고 가슴을 넓게 펼쳤을 때 펼쳐진 가슴 손끝까지 연결하며 가능하면 손끝을 어깨 뒤, 등 뒤로 넘겨볼게요. 숨 마시고 머리에 힘을 놓으세요. 내쉬고 배를 들면서 마시고 어깨 승모의 힘을 툭 뺐을 때 목이 더 편안함을 느끼세요.
이제 오른손을 사선 바닥을 향해 낮추면서 오른손끝 밀어서 척추를 세우고 왼손이 머리 받쳐서 손에 베개 베듯이 머리 무게 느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손이 머리를 밀어 제자리로 세울게요. 반대쪽을 준비하세요. 오른다리를 쭉 뻗고 왼 발바닥을 허벅지에 밀착시키며 마찬가지로 오른 팬티 라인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오른 앞골뿌리까지 멀리 쭉 뻗으세요. 왼손 열중 쉬어 준비하세요. 숨을 마실 때 하복부에서부터 끌어올리며 척추 등을 펴고 내쉬면서 우측으로 머리 무게 툭 내릴게요. 나도 모르게 팬티 라인을 꽉 움켜쥐거나 무릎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엉덩이를 바닥에 툭 놓으면서 무릎에 힘도 빼세요. 마시는 숨에 배를 들고 내쉬면서 어깨 목 편안하게 하세요. 숨 마실 때 여전히 배를 끌어올리며 가슴이 좌우 넓어지고 넓어진 가슴을 손끝까지 연장시키면서 손끝 멀리 뻗으세요. 숨 마시고 불끈 솟아있는 승모의 힘을 놓으면서 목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거 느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 배를 들고 가슴이 좌우 넓어지며 손끝까지 연장하셨다면 이제 뻗어낸 왼팔 손을 등 뒤 어깨 뒤로 보내세요. 가능하면 오른손 조금 더 먼 바닥을 짚고 호흡하세요. 숨을 마시면서 왼 배를 들어요. 내쉬고 어깨 힘은 자꾸만 놓으세요. 마시고 팬티 라인의 힘도 빼고 승모의 힘 놓으면서 내쉬고 숨 마시고 왼팔을 다시 어깨 라인으로 가지고 오세요. 사선 바닥을 향해 낮추며 손끝을 멀리 밀어서 척추를 세운 후 오른손 머리 받쳐 손 베개를 벨게요. 손이 머리 밀어서 제자리에 머리 세워주세요. 이번엔 매트를 길게 사용하며 왼발은 앞에 있고 오른발은 뒤에 있게 하세요. 오른 무릎의 각도는 구십 도 이상이 되게 백이십 도 정도 되도록 뒤로 멀리 보내세요.
왼팔을 다리 안쪽으로 가지고 오셨을 때 왼발 옆으로 한 걸음 지그재그 이동하셔서 양손 각각 어깨 아래 바닥 짚으세요. 왼발날을 팔자로 열어내세요. 숨을 마실 때 배꼽 아래 하복부에서부터 가슴 위로 끌어올리고 숨을 내쉴 때 골반, 배, 엉덩이의 힘을 바닥으로 툭 내리세요. 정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깨 아래 손, 발날을 팔자 열었어요. 숨을 마시면서 배를 들어서 위로 길게 끌어올리셨어요. 숨을 내쉴 때에 골반의 힘 바닥으로 낮춰요. 동시에 왼무릎을 옆으로 쓰러뜨리면서 왼발 안쪽을 옆으로 미는 힘 쓰세요. 엄지 발날 안쪽은 옆으로 밀면서 무릎을 낮추고 배는 끌어올리며 팬티라인 골반의 힘은 바닥에 툭 낮추세요. 마실 때 조심스레 무릎을 한번 세우셨다가 숨을 내쉴 때 발바닥을 떼서 무릎 옆으로 기울이고 한 번만 더 반복해요. 마시면서 무릎 세웠다가 내쉬면서 발바닥을 들어서 무릎 옆으로 눕히세요. 이제 무릎을 옆으로 쓰러뜨리신 채 엄지 발날, 발 안쪽을 옆으로 밀면서 배를 끌어올리고 팬티라인 골반을 낮추며 그곳에 머물러서 숨을 쉴게요. 숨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왼 엉덩이 뼈 바닥으로 낮추고 숨을 마시고 엉덩이 으쓱 올라가지 않게 낮추고 배는 들어요. 숨을 내쉬고 마시고 골반에서 배를 꺼내듯이 하세요. 숨을 내쉬면서 발 안쪽을 밀고 무릎을 낮춘 채 유지하며 골반 힘 한 번 더 빼세요. 이제 마시는 숨 엉덩이를 들고 오른다리를 먼저 쭉 편 후에 왼무릎을 세워서 왼다리를 뒤로 쑥 밀며 down dog 포즈를 취할게요. 이등변 삼각형처럼 척추가 위로 판판하고 다리 뒤쪽도 길어질 텐데 등이 굽어지거나 어깨나 손목 쪽으로 체중이 쏟아진다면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높게 멀리 밀어서 등을 펴는 데 집중할게요. 무릎을 구부리거나 편 채 잠시 머물러서 호흡하세요.
숨을 마시면서 무릎을 바닥에 내릴게요. 이제 반대쪽을 해요. 오른발을 앞으로 보내고 왼다리를 뒤로 보내셨을 때 왼 무릎의 각도가 백이십 도 정도 되게 하세요. 양손 다리 안쪽을 짚고 오른발을 옆으로 한 뼘 이동시켜서 어깨 아래 손이 있게 하세요. 마찬가지로 오른 발날을 팔자로 열며 배꼽 아래 하복부를 위로 끌어올리면서 숨을 마셔요. 숨 내쉴 때 팬티라인 골반을 툭 힘을 빼서 낮추고 왼 무릎을 옆으로 낮출게요. 앞모습도 다시 볼게요. 어깨 아래 손이 있고 발날을 팔자로 여섰을 때 마시는 숨에는 하복부를 위로 끌어올리고 숨을 내쉴 때에는 무릎을 옆에 쓰러뜨리면서 발 안쪽을 측면으로 밀어내는 힘 사용하세요. 마시는 숨 복부를 끊임없이 위로 들어 올리고 숨을 내쉴 때 발 안쪽 미는 힘 그리고 무릎을 낮추는 힘. 마시면서 무릎을 세웠다가 내쉴 때 조심스레 눕히고 마시면서 무릎을 세웠다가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측면으로 낮추세요. 이제 낮춘 채 머물러서 숨을 쉴게요. 마시고 배꼽 아래 하복부 들어 올리고 숨을 내쉴 때 엄지 발날 발 안쪽을 옆으로 밀면서 무릎을 낮추며 동시에 팬티라인 골반 엉덩이 힘 바닥으로 툭 하고 내려놓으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배와 가슴을 들어 올리고 숨을 내쉬면서 발바닥을 밀며 오른 엉덩이의 힘을 바닥으로 툭 하고 낮추세요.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꽉 쥐고 있는 팬티 라인의 힘을 놓으면서 숨을 내쉴게요. 마시는 숨에 무릎을 세우고 왼다리를 쭉 뻗으며 오른다리를 뒤로 쭉 밀어서 내쉬는 숨 down dog pose 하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이 지면을 밀어서 등이 판판하게 척추를 펴고 등이 구부러진다면 조금 전과 같이 무릎을 구부리신 채 손 밀어서 손목과 어깨를 펴는 걸 우선으로 할게요.
숨을 마시면서 무릎 발등 내리고 엉덩이를 뒤로 밀었다가 정면 보고 앉을게요. 이제 발바닥을 서로 맞붙이세요. 발등을 감싸 잡을 텐데 팔 안쪽을 이용해 허벅지를 안에서 바깥쪽으로 밀면서 내전근이 옆으로 더 길어지게 하세요. 한쪽씩 한쪽씩 옆으로 열어내며 양손은 발등을 덮어잡고 엉덩이 뼈는 모두 다 바닥에 있게 숨을 마실 때 배를 앞으로 밀어서 꺼내요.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를 숙일게요. 어깨와 목에 있는 힘을 빼고 유지하면서 호흡하세요. 마시는 숨에 계속해서 골반에서 배를 꺼내듯이 해요. 내쉬는 숨에 팔 안쪽이 내전근을 바깥쪽으로 밀며 자세를 유지하세요. 숨을 마실 때 배를 앞으로 멀리 밀면서 상체를 일으키고 손을 이용해서 두 무릎을 모을게요. 오른발을 한 걸음 앞에 보내셨을 때 왼무릎을 아래 접고 오른무릎을 위에 접어주세요. 두 무릎이 내 몸 중앙에 있게 포개어 놓고 만약 두 다리를 포개는 게 불편하시다면 아래에 있는 다리를 쭉 뻗으세요. 발등은 엉덩이 옆 바닥에 있게 하며 다리를 뻗으신 분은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손 내려놓고 두 무릎을 모두 구부리신 분은 발등을 덮어서 잡아주세요. 손의 위치가 어디에 있건 마시는 숨에 배를 들고 내쉴 때 배를 멀리 밀면서 전굴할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으신 분은 손을 조금 더 멀리 보내 어깨와 팔꿈치를 툭 하고 놓을게요. 숨 마시고 숨을 내쉬고 마시면서 골반에서 계속해 배는 꺼내고 숨을 내쉴 때 으쓱 조여있는 승모의 힘을 툭 하고 놓으세요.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쉴게요. 이제 숨을 마시며 가슴을 멀리 밀고 상체를 세우세요. 다리를 풀어서 반대쪽 준비해요. 마찬가지로 아래쪽 다리를 뻗으신 분은 지금도 아래 다리를 뻗어서 준비하며 양손은 발등을 덮어잡거나 팔 앞으로 나란히 멀리 뻗어서 준비하세요.
손이 어디 있건 마시는 숨에는 배를 들고 숨을 내쉴 때에는 배를 밀면서 전굴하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어깨 긴장 놓을게요. 마시고 배가 불룩하게 조금 나왔을 때 배를 앞으로 밀면서 숨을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으쓱 찝혀있는 어깨 놓으면서 숨을 내쉴게요. 숨을 마시면서 배를 멀리 밀어 상체를 세우세요. 두 다리를 넓게 벌려서 뻗고 발날을 좌우로 흔들흔들흔들 팬티 라인 골반까지 왔다 갔다 흔들리도록 흔들흔들 흔들어 주세요. 골반에 좋은 자세 함께 해보았는데요. 골반이 조금 더 부드럽고 편안해지셨길 바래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길 바라며 모두 행복하세요.